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20일 연중 제11주간 금요일 마태오복음 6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맑으면 온몸도 환하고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누군가 제게 진짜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사랑의 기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많이 사랑받은 기억, 많이 사랑한 기억, 마음의 창고에 그러한 사랑의 기억이 차곡차곡 그득 쌓여 있는 그런 사람 말이죠. 돈이 많은 사람이 반드시 행복한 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여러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재물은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이 들어와 훔쳐갈 수 있습니다. 땅에 쌓아두는 보물은 유한하고요. 그것들이 가져다주는 행복과 만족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늘에 쌓는 보물은 영원하지요. 그것들은 좀과 녹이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이 들어와 훔쳐갈 수도 없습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는다는 것을 제 방식대로 표현한 것이 사랑의 기억을 쌓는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 받은 사랑을 잘 기억하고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서 받은 사랑을 또한 그렇게 간직하는 것 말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기억들은 감히 누가 훼손하거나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그 기억들은 나를 충만하게 하고 힘든 순간이 닥쳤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어줍니다. 사랑받고 사랑한 기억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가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입니다. 클라렛 선교 수도회 이승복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